문장의 해석이 왜 어렵냐고요. 그렇죠. 점점점 길이가 길어지거든요. 그 길이가 길어지는데 일조하는 요소 중에 하나가 바로 후치 수식입니다. 계속해서 뒤에서 수식하는 요소가 붙는 거거든요. 자, 기억나세요? 지난 시간에 우리가 어떤 것들이 후치 수식할 수 있다고 배웠습니까? 바로 명사 다음에요. to 부정사 구나 아니면은 전치사 구가 붙으면서 문장, 즉 앞에 있는 명사, 주어가 길어진다고 배웠거든요. 자, 그러면 오늘은요, 이 두 가지 말고도 또 추가 추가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거든요. 그러니까 평소에 명사랑 되게 친한 아이들이 수식을 하지 않겠습니까? 자, 딱 떠오르는 거 있죠. 명사 수식하는 대표적인, 그렇죠. 형용사가 생각이 나야 됩니다. 자, 형용사가 단독적으로 여러분 수식을 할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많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은 형용사가 뒤에 주렁주렁 자식들을 데리고 나와요. 그걸 우리가 형용사 구라고 표현하죠. 단어가 이렇게 두 개 이상 이어지는 형용사 구. 이런 것들이 뒤에서 앞에 있는 명사를 수식하기도 하고요. 자, 형용사의 자식이라고 할 수 있는, 그렇죠. 바로 분사가 있습니다. ing와 pp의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는요, 동사의 성질을 지니면서 동시에 형용사의 성질을 지니는, 즉 명사를 수식해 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자, 이 형용사 혹은 형용사 구와 분사 혹은 분사 구가 어떻게 수식할 수 있는지 우리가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고요. 자, 이런 문제는 특히나 주어 동사 일치 문제가 잘 출제된다고 배웠잖아요. 주목하시면서 볼게요. 자, example 1번입니다. 어떠한 젊은 소년이, 아, 젊은 남자입니다. 남자인데요. Playing, played. 자, 그의 바이올린을 키고 있어요. 켜고 있는데 with great effort. 자, 역시나 이렇게 전치사구가 같이 또 붙고 있죠. 자, 그러면 여기서의 지금 분사의 태는 뭘까요, 여러분? 그쵸? 이 사람이 직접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있는 거니까 능동해 주시면서 주어는 누구예요? A young man. 이 사람은 playing 후치수식 받았습니다. 그리고 with 전치사구 후치수식도 받았어요. 그러면 끝나는 부분이 여기겠죠. 자, 온갖 노력, 아주 큰 노력으로 자신의 바이올린을 연주하고 있는 그 젊은 사람은, 자, 주어 단수입니다. 그러니까 앞에 있는 efforts랑 헷갈리면 안 되겠죠? 주어 단수. 정답은 was there. 그곳에 있었습니다. 자, 2번 넘어가 볼게요. The house, 집이에요. 자, ing와 pp의 분사의 수식을 역시 받고 있습니다. 그 집은요, surrounding, 자기가 둘러싸고 있어요? 아니면 surrounded, 둘러싸여져 있는 겁니까? 뒷부분에 by 보시면서 힌트 얻을 수 있죠. 무엇 무엇에 의해라는 의미니까 다음과 같은 것들에 의해 둘러싸여져 있는 집이에요. 자, 아름다운 나무들로 둘러싸여져 있는 바로 그 집, 주어 house 단수이니까요. 앞에 있는 trees에 혼동되면 안 됩니다. 정답은 is. 자, 그 집은요, is in a nice neighborhood. 아주 경관이 좋은 주변 경관을 가지고 있다. 아주 좋은 곳에 위치해 있다라는 의미로 해석하세요.
자, 그리고요. 3번 마지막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형용사 구가 후치 수식을 하고 있는 문장입니다. The problems, 문제예요. 근데 어떤 문제냐면 difficult, 어렵대요. 자, 형용사가 단독적으로 나온 게 아니라 이번에는 그렇죠. 뒤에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하기 어려운 문제예요. To solve, 풀기 어려워요. 그런데 in a minute. 자, 아주 짧은 시간 안에 풀기 어려운 그러한 문제는 주어가 복수겠죠. 앞에 있는 minute 주어 아닙니다. 수식받고 있는 주어 problems와 make 이렇게 연결해 줘야 되겠죠. 자, 그 문제들은 make people nervous, 사람들을 긴장하게 만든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 아주 출제가 많이 되니까요. 끊어읽기 하면서 구문 분석하는 거 다시 한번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